여러분, 저는 그 말이 엉성하긴 하지만은요, 수많은 세상에서 아주 시끌벅적하게 살아가는 인생들 속에 아버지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에 초점이 맞춘 사람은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무슨 뒷배경을 가지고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인도하심과 명령과 뜻에 대해서는 전혀 차단된 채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인가? 교제를 한다고 하면서 일방적으로 내 얘기만 하는 것은 그거는 샤머니즘의 특징입니다. 신의 명령을 듣거나 막 음성을 들으려고 생각 안 하고 내 요구사항만 갖다가 하는 것은 그건 샤머니즘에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지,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인격을 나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마땅치 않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령의 음성을 어떤 사람이 들을 수 있습니까? 구약시대는 말씀한 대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셨어요. 꿈으로도 나타나고 구름으로도 나타나고 무지개로도 나타나시고. 그런데 이 신약시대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가? 여러분, 이 평소에는 기록된 말씀, 로고스로 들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지금도 우리가 일어나서 말씀을, 기록된 말씀을 읽어요. 읽긴 읽었는데 이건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지 나하고는 무슨 상관? 한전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그 직을 제대로 지켰다는 나에게는 여호와의 명령이 말씀이 잘 들리는 게는 소통인데 소통의 핵심은 대화. 대화는 쌍방간의 소통이. 여러분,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세상의 뉴스에 민감하고 자기 취미에 좋은 소리만, 눈에 시원한 것들만 골라서 보다가 보니까 하나님은 뒷전, 하나님이 무슨 생각을, 무슨 계획을 가지고 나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세상 것으로 가득 찬 우리의 심령 속에 무엇을 기대할 수, 우리가 정말 우리 편에서 포도주가 되게 하려면 우리의 빈 항아리 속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가득 채워. 그래서 이 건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기본적인 그 유명한 성구들, memory verse는 적어도 259절을 가지고 있어야. 귀담아 들어볼 이야기고요. 그리고 하루하루 나에게 주시는 말씀, 여러분 오늘 묵상해야 될 큐티의 본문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2. 어제는 예수님이 탄생하는 대목이고 오늘 애굽으로 피신하는 대목. 그거는 그냥 크리스마스 때나 한번 듣고 지나가는 이야기. 평일날에도 이 본문의 말씀들을 적어도 4년에 한 번 일독을 하도록 편집을 해놓은 것이 성서연회에서 나온 매일 성경의 커리큘럼. 그러니까 이 순서를 따라서 쭉 가다 보면 민수기 10장에서 끝나고 마태복음으로 옮겨 띄어지. 마태복음이 끝나면 다시 또 다른 성경으로 옮겨가지만 4년이 되면 66권 전체를 우리가 현미경식으로 묵상하고 정말 1대1로 성경과 성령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말씀을 주고받을 그 훈련이 큐티 훈련이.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성경에서 말씀을 들어라. 성령의 음성을 들어라. 기록된 말씀이 리빙 워드가 들리도록, 로고스의 말씀이 갑자기 내 속에 뜨거움으로 변하는 레마의 말씀이 되는 것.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될 수는 없겠지만은 적어도 적어도 우리의 생애를 바꿀 수 있는 정말 레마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을 끊고 새로운 비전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다, 부지기수. 여러분, 스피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direction이 중요하다는 말이 그런 말이죠. 이것이 내 인생의 전부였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생소한 새로운 비전을 품고 재출발하는 사람, 주님과 동행하면서 순간순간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레마의 말씀을 쫓아서 오늘따라 이 말씀이 계속 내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고 거기에 언더라인을 하고 싶고 표시를 해놓고 싶고, 내가 이 말씀, 나도 명령을, 여호와의 명령을 어떻게 하면 따라갈 수 있을까? 왜 베들레헴에서 나신 아기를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가? 그런 게 우리가 먹고 사는데 큰 직접적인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중요합니까? 그래도 우리가 평생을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 성경을 배우고 듣는다는 사람들이 그런 걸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깨닫는 거죠. 마지막 하나는 어떻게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이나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환경이나 사건이나 어떤 타인의 소리를 통해서도 들을 수가 있어요. 왜 내가 이런 일을 갑자기 만났을까? 때로는 하나님이 예상할 수 없는 그런 긴박한 상황으로 뒤집어 놓을 수가 있어요. 실패를 통해서, 때로는 질병을 통해서, 원치 않는 사고를 통해서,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뭘까? 우리가 한번 정말 이 환경 무시할 건 아닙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언제나 이 환경, 분위기, 그리고 관계, 마음 자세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들이에요.